자, reading은 일단 문제가 총 마흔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마흔 개를 다 맞추면 구 점 영이 되고 다섯 개씩 일 점이 내려가는 구조예요. 일단 그래서 문제 방식이 사십 문제 중에서 마흔 개를 다 맞추면 구 점 영, 그다음에 서른 개는 팔 점 영, 스무 개는 아이고, 다섯 개씩 내려가야 되는데 다섯 개씩입니다. 다섯 개씩. 삼십오 개를 맞추면 팔 점 영, 그 다음에 서른 개를 맞추면 칠 점 영이고 이십오 개는 육 점 영, 그 다음에 스무 개는 오 점 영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목표로 하시는 reading의 점수는 어, reading, listening이 좀 그래도 독학하기 편하고 다른 영역에 비해서 공부하기 쉬우니까 더 어, speaking, writing에 비해서는 높게 잡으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목표는 거의 어떤 점수가 많냐면 칠 점 영이나 어, 육 점 영을 목표로 하시는 수강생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학교가 overall 몇 점인지 어, 그게 더 중요하고 overall 만약에 칠 점 영이다 이러면 reading listening에서 적어도 칠을 맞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원한 학교가 오 점오다, 오 점 오부터 지원하는 학교, 학부, 학교도 되게 많아요. 그러시면 reading listening은 육 점 영만 목표로 하셔도 괜찮죠. 일단 이 시험은 passage 일 문제 이렇게 두 가지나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한 지문에. 두 번째 지문에서는 하나, 둘, 세 가지 유형이 나왔어요. 이렇게 두세 가지 유형이 나옵니다. 세 번째 지문에서는 하나, 둘, 세 가지 유형이 나왔어요. 보통 문제는 순서대로 나옵니다. 이십칠 번 정답 다음에 이십팔 번의 정답이 나오고 이십팔 번 다음에 이십구 번의 정답이 나와요. 그 다음 이 문제 주관식이 먼저 정답이 분포한 다음에 그 다음에 true, false, not given, yes, no, not given이 나, 나옵니다. 그래서 지문을 읽는 속도, 지문을 읽는 부분과 문제를 푸는 부분이 동시에 진행이 돼야 돼요. 위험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험한 방법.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문제를 읽는다. 그러면 다시 돌아갈 확률이 많아요. 지문을 다시 보면서 어, 또 읽게 돼요. 지문을 두 번씩 읽어야 돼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문제를 먼저 읽고 지문으로 돌아가서 이, 이 부분을 해결해요. 그 다음에 문제를 읽고 이 지문, 이 문제에 있는 정답 파트의 지문을 읽어요. 그래서 지문을 읽는 진도와 문제 진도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 이 순서가 유형 간에는 좀 겹칠 수 있어요. 주관식 문제가 음, 지금 이십칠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나왔는데 주관식의 문제가 만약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주관식 문제로 나왔다면 그 삼십오 번의 yes, no, not given 문제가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Yes, no, not given 문제가. 그리고 뭐 여기까지 나왔다고 합시다. 그 다음 세 번째 유형은 객관식이었어요. 그 객관식 문제 딱 봐도 뭐 양이 많죠? 그 객관식 문제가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겹쳐요. 이렇게. 객관식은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나올 수 있어요. 여기부터 나올 수 있어요. 여기부터 끝까지. 왜냐면 지금 문제수가 되게 많았으니까. 그래서 대, 대체로 문제는 순서대로 나오나 유형간은 겹칠 수 있다. 제가 스킬을요, 번호를 매기면서 하나씩 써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제목을 쓸, 쓸게요. 유형간 공통, 공통 스킬. 첫 번째, 문제는 순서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문 읽기 진도와 비례하게, 비례, 비례하게 나갑니다. 문제 해결, 해결 진도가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제를 먼저 읽고, 먼저 읽고 키워드를 찾아서 기억, 키워드를 기억해서 지문을 읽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문의 내용이 아주 복잡하고 좀 추상적이거나 내가 잘 와닿지 않는 것은 지문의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지문을 먼저 읽어도. 그래서 문제를 먼저 읽고 내가 중요하게 읽어야 되는 파트와 별로 안 중요하게 skimming 해도 되는 파트를 구분하면서 지문을 읽어야 됩니다. 그렇게 읽어야 해결해야 시간 내에 다 풀 수 있어요. 이 모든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하려고 하면 해석이 안 되면 두 번, 세 번씩 읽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키워드가 있는 문장만 두 번, 세 번 읽으세요. 다른 문장은 해석이 안 돼도 넘어가세요.
세 번째. 세 번째로 주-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요. 중요한 문장과 중요하지 않은 문장 구별합니다. 해석이 안 됨. 중요하지 않은 문장이에요. 문제로 안 나왔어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기요. 근데 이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키워드도 있고 이 단락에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해석이 잘 안 돼요. 한 번 더 읽고 한 번만 더 읽고 그래도 해- 해석이 안 되면 넘어가요. 이때 필요한 게 붙여 읽기예요. 제가 붙여 읽기라고 명명할 거예요. 붙여 읽기라는 것은 어, 문장 간의 연결성을 고려해서 의식적으로 연결해서 읽는 거예요. 내용을. 붙여 읽기를 잘해야 paraphrase가 잘 보입니다. Phrasing 찾기가 잘 돼야 되거든요. 왜냐면 무- 지문에 있는 문장과 문제에 있는 문장은 똑같지 않고 paraphrase돼서 다시 쓰잖아요. 다시 쓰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시 쓴 문장은 어디서도 훈련할 수 있냐면 지문을 읽으면서도 paraphrasing 연습을 할 수 있어요.